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검은사막 모바일 제가 드디어 상급 흑결정 열 개를 얻어서요. 그거 관련돼서 돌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제 예고했다시피 이제 조만간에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영상을 찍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드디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 이제 추억 여행을 통해서 이제 오십 회 완주를 하시게 되면은 뭐 저만 받는 게 아니고요. 이거 검은사막 모바일 하신 분들은 받으신 분도 있고 안 받으신 분들도 있는데 오십 회 완주하면 상급 흑결정을 열 개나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흑결정도 아니고 상급이기 때문에 상당히 저도 기대가 되는데 그럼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도 되게 떨리네요. <laughs> 떨려 떨려. 제가 오늘 이제 시도할 거는 방어구, 그러니까 이제 갑옷하고 그 다음에 보조무기에다가 우선, 어, 시도를 해서 이십팔 강을 하는 게 우선 목표고요. 원래는 이제 가장 좋은 건 무기에다 하는 게 맞기는 한데 제가 삼십 강 올리는 거를 많이 봤는데, 어, 실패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우선은 이제 갑옷하고 그다음에 보조무기가 성공을 하면 그 다음에 이제 무기를 한번 시도를 해보겠고, 어, 하나라도 되면 좋겠는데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떨리네요. 우선은 이제 강제 돌파로 들어가서 보조 무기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과연 이게 나름 오백만 원 쓰는 거거든요. 열 개이기 때문에 돈도 꽤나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떨리는데 우선은 탈리스만 먼저 해보도록 합시다. 가자! 빵! 아, 다시 한번. 아, 한번 성공, 성공하자. 아, 왜 그래? 아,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laughs> 제발. 이러지 마! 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잠깐, 잠깐만요. 방어구로 바꿉시다. 방어구로. 방어구로 한번 해보고. 아, 진짜 왜 그러냐. 다시 한번. 아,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오케이! 방어구 성공. 방어구 성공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조무기 갑시다. 아, 보조무기 돼야지. 야, 이거 안 되는 거 좀 에바야. 돼야지. 착하다. 흑결정 착하다. <laughs> 뭐, 뭐라는 거야 지금. 제발 가자 가자. 아, 실패. 아, 다시 한번. 제발 성공! 오케이! 그렇지. 좋아. 아, 우선은 원래 목표였던, 원래 목표였던 이제 보조무기하고 그 다음에 갑옷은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고 세 개가 남았는데요. 세 개가 남았는데 남은 세 개는 제가 이제 언급했다시피 무기에다가 무기 삼십 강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진짜 실패하는 걸 많이 봤어요. 많이 봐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갑옷하고 먼저 이제 보조무기를 했던 거고, 어, 세 개가 남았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될지. 세 개 남았는데 한 번에 되면 진짜 좋겠는데, 아, 떨린다. 떨린다. 그래도 다행히 두 개는 돼서 정말로 다행이긴 한데, 그래도 이것까지 되면 아, 진짜 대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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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강 가자, 가자, 가자! 아, 우선 실패. 아, 두 개 남았고요, 여러분. <laughs> 다시 가자. 제발! 삼십 강! 아, 아, 삼십 강, 삼십 강 한 번만 줘. 삼십 강 한 번만 주라, 제발. 검은사막 모바일아, 열심히 할 테니까 순수 무과금이야. <laughs> 제발. 아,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아, 이거 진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빌어주십시오. 제발 부디 되길. 손으로 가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모바일로 지금 이제 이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손으로 가릴 수가 있거든요. <laughs> 한번 가리고. <laughs> 제발. 아, 가렸습니다, 여러분. 된지 안 된지 지금 모르거든요. 녹화는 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손으로 가렸기 때문에 몰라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오케이! 오! 오! <laughs> 완벽! 와, 대박! 와, 진짜 초대박! 와, 제가 가려서 몰랐거든요, 된지. 와. 와, 진짜, 어, 너무, 어, 어, 대박이다, 진짜. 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예. 와. 무-, 무기 삼십 강 완료했고요. 삼십 강 완료했고, 그 다음에 보조무기 이십팔, 그리고 발크스 갑옷도 이십팔에서 완벽하게, 어, 완벽하게 제가 딱 진짜 원했던 설계대로 열 개를 딱 서가지고 완벽하게 완료가 됐는데, 아, 진짜 너무 기쁘고, 그래서 전투력도 꽤 많이 올랐어요. 삼천오백사십삼. <laughs> 대략 한 삼십 정도 올랐는데, 어, 아, 진짜 기쁘네요. 여러분들도 꼭 받으신 상급 흑결정으로 성공하시면 좋겠고요. 아무튼 저는 그래도 다행히도 성공을 해서, 어, 이렇게 끝낼 수 있어서 정말로 기쁘고, 다음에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또 시도해서 영상을 찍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 대성공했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